아니 뭐 불화 수소 한번 팔아먹고 팔자 바꾸실요. 그러나 안 사요. 안 사 넣어두세요. 그거 그냥 거기 넣어두세요. 그거 불화 수원지 뭔지 아주 그냥 방사능이라 같이 평생 끼고 사세요. 캠핑에 이제 오케이. 당신이 구독해 야 할 단 하나의 채널 패티. 갈치채 아베 일본 정부가 삼성과 하이닉스에 돌아 수소수 이팔에 맨 핵심 기밀 자료를 내놓으라는 반협박조의 요구를 한 사실이 밝혀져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와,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국가가 기업을 상대로 뭐 하는 건가요? 아니 뭐 그것도 대단한 거 해주면서 연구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기업들이 돈 주고 물건 하겠다는데 거기다 대고 이미지 대들보하면 불화수소 판매하겠습니다 이러고 있는 겁니다. 아 참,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온다. 고품격 시사경제방송이라 비속어를 사용할 수는 없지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퍼펙티비와 같은 마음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베 신지 씨 아직도 패배티비 안 봐요. 와서 유익한 정보도 부부 댓글도 보고 좀 하세요. 여기 아베신 즉시 팬들 엄청 많아요. 와서 댓글들 보면 디모디 하실 겁니다. 일본 정부가 불화수소 수출 조건을 내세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상대로 반도체 생산 공정상 민감한 자료를 요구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앞서 일본 정부는 반도체 소재 등 삼 경에 의해 한국 수출 규제를 개시한 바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삼 종 중 유도, 고순도 불화수소에 대해서는 수출 규제를 풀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는 일본 정부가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첨단 공정 자료를 요구하고 이 위한 의도가 깔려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십육 일 반도체 업계와 관련 전문가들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일본 불화수 업체를 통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상대로 순도 구십구 점 구구의 상에 돌아 수소를 사용하는 반도체 공정의 상세 기술 도표는 물론 배관 설비 배치도 등 첨단 공정을 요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국내 반도체 업체들의 핵심적인 보안사항인데다 이것을 자국 불화수소 생산 업체들에게 요구한 것이어서 상당한 논란이 예상됩니다.
실제 산업통상자원부 산하 전략물자 관련해 일본 정부 수출 규제의 안내면 번역본을 살펴보면 일본 경제산업상이 고순도 불화 수속 완료 개별 허가 신청업체들에게 화물 수요자에 당의 황을 줘 다시 경미 최종 제품의 생산 현황에 관한 자료를 워드나 피디에프 파일 등이 형태로 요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와, 진짜 어이없네. 아니 와서 그냥 얘기 좀 해달라 그러지. 또한 해당 화면을 사용하는 공장의 최종 제품 제조 공정에 관한 자료도 요구했습니다. 이 같은 제출서 리들은 수출 규제 소재 삼 종 중 포토레지스트와 불화, 폴리이미드에는 없는 제출 자료 목록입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달 사일부터 한국에 수출되는 이들 목록에 대해 종전포가, 러가해서 개별 허가 체제로 전환했습니다. 독특한 점은 이 개별 허가를 얻기 위한 조건이 전략물자 수출 후 대국이 아닌 제삼국에 대한 기존 개별 허가들도 그 내용이 전혀 다르다는 점입니다. 기존 개별 허가를 얻기 위해선 신청서, 사유서, 계약서 등 삼 종의 서류가 요구되지만 현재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소재 삼 경에 대해선 제품의 구체적 사양과 카탈로그를 포함 최소 칠 종의 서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주목되는 부분이 한국 반도체 미소재 업체들을 지칭하는 수요자에 대한 사항입니다. 소재 삼 종에 대해 일본 정부가 수요자와 관련해 요구하는 자료 내용은 공통적으로 수요자의 사업 내용과 확인 서류, 전략 물자 수출과 관련된 서약서 등입니다. 구체적 서류 제출 목록은 등기부 회사 안내 공표 자료 조달 삼 이저 과거 삼 년간 최종 제품 행상 현황 등 당장 기업 입장에선 공개하기 어려운 내용이 아닙니다. 다만 유도, 고순도 불화, 수소에 대해 일본 정부가 제조 공정에 관한 자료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략물자 자료관리원이 번역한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안내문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고순도 불화 수소 생산 업체들에게 플랜티 최종 제품 제조 플로우에 관한 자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제조 공정을 나타낸 블록 다이어그램 제조 공정도 설명서 등입니다. 여기에 덧붙여 블록 다이어그램 등 그림으로 나타내는 경우 해당 화물을 사용하는 곳 및 해당 화물의 수량을 알 수 있도록 주석을 붙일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해당 화물의 수량을 확인할 수 있는 기술 자료를 제출할 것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인 예로 배관 계통도, 배치도 등을 들고 있는데 고순도 불화수소 사용 공정의 상세 정보를 넘겨달라는 것과 다름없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산업연구원 신산 없이 장석인 선임연구원은 고순도 불화, 수소는 이 포토레지스트보다 전공정 여러 분에 해당된다며 반도체 회로 제작 전공정 여러 분야에 사용된다며 삼성의 차세대 시스템 반도체 등 핵심 공정의 모든 기술 내용을 달라는 것이남 마찬가지라고 지적했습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수출 허가는 물로 거래계약에서 결코 일반적이지 않은 내용인 것은 분명하다 고 말했습니다. 업계 한 전문가는 수출 규제 버튼은 일본 정부가 누르는 상황인 만큼 실제로 요구할 수 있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 기업들이 한국으로의 외 수출로를 뚫기 위해 진땀을 쏟고 있답니다. 일반 수출 규제 대상 중 불화, 폴리이미드의 경우 디스플레이에서도 폴더어블용으로 사용됩니다. 올해 연말까지 국내 업체들로 대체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 산업 현장에서 느끼는 타격이 크지 않다 보니 이십오 브이 포토레지스트, 고순도 불화수소 등 반도체 소재 A 종이 이번 수출 규제의 핵심 대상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달대로 이 어브 포토레지스트에 관한 수출 허가를 이 꺼내줬습니다. 고순도 불화, 수에 대해선 아직까지 수출 허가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일본 정부의 이 같은 움직임은 고순도 불화, 수업체들에 대한 효자, 자료 요구 내용과 무관치 않다는 것입니다. 수출 기대의 직접적인 적용 대상은 한국에 수출하는 태분 기업들이 입니다. 모리타 화학, 스텔라 케미 파주와 텐코 등 일본 정례 화학업체들입니다. 이들이 수출 허가를 얻기 위해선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고객사에 민감한 자료들을 일본 정부에 넘겨야 한다는 딜레마가 발생합니다. 국내 반도체 업체들이 자료를 넘겨주기도 어려운 데다 일본 기업들 입장에선 고객사와의 신뢰, 속 문제도 발생합니다. 앨범 수출 규제 관련 업체들 가운데 고순도 불화, 수소업체들이 일본 정부의 수출 심사를 피하는 우회 수출로 확보에 적극적인 정도이기 때문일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모리타 화학의 경우 중국 상하이 현지 시설을 통한 고순도 불화 수소 생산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텔라 케미파도 중국 싱가폴 등 생산 시설을 활용해 한국에 수출하는 방안을 추진 용입니다. 슈가 탱커의 경우 삼성전자 중국 법인에 대한 수출 허가를 일월 초 얻은 바 있습니다. 이번 한국에 대한 개별 허가 심사는 최종 기착지 가 기준입니다. 일본 정부가 일본 외 지역에서 생산하거나 한국계 기업의 중국 등 해외 공장의 수출하는 우회 설출 문제에 선 사실상 손을 놓고 있다는 게 업계 시각입니다. 한 업계 전문가는 고순도 불화 수소는 보관기간이 사 개월 정도로 수출 규제 이후 이미 이 개월가량이 지났다 며 기한 내 팔지 못하면 손실이 커지다 보니 일본 기업들이 우회 수출로 를 찾는 데 적극적인 것으로 보인다며 우리로선 불리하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잘 들으셨습니까? 일본 정부에서 우리 기업들에게 핵심 기밀 자료 달라고 어이없이 요구한 거 이제 패배티비의 결론 듣겠습니다. 탄구센 퍼펙티비 이번 아베 정부가 우리 기업들에게 핵심 기밀 자료를 요구한 것은 화이트리스트 폐지의 진짜 속내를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그들은 경제기술 등의 분야에서 앞서 있던 자신들이 한국에게 역전당할 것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따라오는 한국을 밀어내기 위해 별의별 꼼수를 다 쓰고 있는 게 일본의 아베 정부인 아베신 주시 불화 수선사 하려면 뭘 달라고요? 뭐 반도체 공정에 상세 기술 도표 배관 설비 배치도까지 받아달라고 그 물어서. 소 그거 유통기한도 사 개월 밖에 안 된다면서요. 뭐 파면 다 버려야 된다면서. 아니 뭐 불아 소수 한번 팔아먹고 팔자 바꾸실요 그러나 안 사요. 안 사 넣어두세요. 사 그거 그냥 거기 넣어두세요. 그거 불아 수소원지 뭔지. 아주 그냥 방사능이라 같이 평생 끼고 사세요. 팬티를 보고 계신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행복해질 권리가 있습니다. 오. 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힘들거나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으셨나요? 수많은 별들 중에서도 그 어느 하나 빛을 내지 않는 별은 없지요. 팬티비는 그 누구보다 아름답고 소중한 당신을 잊고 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최고입니다. 그리고 꼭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피그말리온 간절히 원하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지네요. 걱정 마세요. 다 잘 될 거예요. 핑계로 성공한 건 긴 건모밖에 없고 포기는 배추를 셀 때나 쓰이는 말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이미 다른 성공한 것입니다. 아무도 당신을 믿지 않는데도 자기 자신을 믿는 것, 그것이 성공을 향하는 길입니다. 게다가 페페케비는 당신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오기 모두 자기 자신을 믿어 성공적인 인생을 만들어봐요. 구독은 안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가끔씩 각종 사회 이슈들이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을 때가 있다면 하루 종일 여러분을 위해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 고민하고 있는 패배한 디비를 찾아주세요. 팩트 비난의 시각에서 여러분께 사실만을 근거로 팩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힘든 하루 일 모두 잊으시고 패배 티비 보시면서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